귤을 까고 있군요. 귤을 아주 잘 까고 있습니다. 껍질은 여기다 버리고요. 윤서도 야무쟁이 같이 하나 다 깠는데 먹지는 않고 까는 재미로 먹지는 않고.
이거 왔죠?
에휴. 어, 왜?
이거, 이거 가죠?
이렇게 했어, 윤수가. 응. 윤서는? <laughs> 윤서야, 표정 보소.
엔지는 이메데.
응?
엔지는, 엔지는 이메데. 이메까지는 이메데.
거기 아버지 까고 있어?
네.
응. <laughs> 윤수가 깐 거 보여주세요.
쪼쪼.
이야, 잘 깠네.
쪼쪼쪼.
똑똑똑.
너무.
어? <laughs> 지돌이가 먹고 있는 거야?
기도이. 응.
지돌이가 먹었대?
응.
지돌아, 귤 맛있게 먹어.
운동해, 맛쪽에 와가.
<laughs> 공룡이도 맛있게 먹어 하는 거야?
응.
응.
자, 어디지?
윤서는? 윤서 다 깠어?
응.
엄마 보여줘.
응.
이야, 이야, 잘했다, 윤서.
근육 먹었어. 근육 먹어야.
아, 윤서도 미미 안 줘? 미미 안 줘, 윤서?
미미 줄 거야.
응, 미미 줘. 미미 줘.
이거?
응.
나도?
다 뜯을 거야?
귀여워요.
응, 기다려.
미미야?
미미 기다려.
안 돼.
윤서 언니가 이거 뜯을 때까지 좀 기다려.
안 돼도.
하나 뜯었어?
아직, 진짜.
안 뜯어져? 엄마 도와줄게.
응. 엄마.
미미 줄 거야?
찾아도 안 돼. 찾아도 안 돼.
엄마 또 찢어줘?
응.
아, 윤서 사진 좀 찍어주자. 냠냠, 미미 냠냠.
<laughs> 찾아줘.
이거 봐봐.
엄마, 내 보여줄 거야.
할머니 보여준다고?
응.
할머니 지금 회사에 있어서 전화 못해.
어머니, 어머니,
할머니.
어머니 보여줄 거야, 빙. 이거, 이거.
할머니 지금 회사에 있어.
빙. 어머니 보여줄 거야.
아니, 할머니 지금 회사에 있어서 전화 못해.
어머니, 보여줄 거야, 이거요.
<laughs> 할머니, 할머니 윤서 이거 예쁜 거 했어요. 이렇게 엄마, 어. 음, 됐지? 응.
할머니 보여줄 거야, 이거, 이거, 이거.
할머니 보여주고 싶어? 할머니 근데 아직 회사야. 회사 끝나면 이따 전화해보자.
아야.
어머.
할머니 때도 날 거야.
할머니 지금 전화해서 못 받아.
할머니 때도 날 거야.
할머니 지금 회사라니까.
아니야. 아니지. 야.
할머니한테 이따 해, 알았지?
맹, 맹,
메롱. 메롱 하는 거야, 엄마한테? 해봐.
맹, 맹,
또 해봐. <laughs> 메롱이야.
맹,
<laughs> 또 해봐. 메롱.
맹.
<laughs> 멋쟁이 윤수야?
사연 신청 기다려요. 오늘 하루 어땠는지 저한테 문자로 알려주세요. 번호 샵 팔천 번, 팔공공공 번, 짧은 문자 오십 원, 긴 문자 포토 문자 백 원, 미니 메시지는 무료입니다.
오, 멋쟁이네요.
한 주 게스트 여러분 해주세요.
머리핀도 예쁘네요.
목요일 골든차일드 이장준 씨와 달릴 거니까 퀴즈 놓치지 말고 달라달라는
<laughs> 윤서는 뭐야? 오리 꾀꾀기 팔에 했어?
선물
오, 예쁘네요.
모르겠지만 일단 네, 내일
응, 짠. <laughs>
수요일은 덩치데이 클래스
이게 봐.
야, 멋있어, 윤수.
하셨는데
이거, 이거.
어.
진심으로 감사한데 사실 좀 떨리네요.
이게 봐.
<laughs>
하지만 너무 기대가 됩니다. 그러면 또 목요일
그러고 어디가?
여기가.
<laughs>
하지 마. 하지 마.
윤수 장난꾸러기네. 한 번만 해봐, 한 번만.
어머머나.
응. 싫어하지 마, 윤서. 엄마가 해볼까?
응. 방구에.
윤수 한번 해보고 싶대. 윤서가 좋아서 그래. <laughs> 윤수야, 윤서가 싫대. 윤서가 싫대. <laughs>
아니야.
하지 말래, 하지 말래. 윤수야, 윤서가 하지 말래.
이제 안 한대. 이제 안 한대. 어, 이제 안 한대. 응. 엄마 해줘, 엄마. <laughs> 왜?
아니야.
엄마는 왜 안 해줘? 왜 윤서만 해? 엄마도 해. <laughs> 엄마 해. 엄마 해. 와. <laughs> 와. <laughs>
엄마가 이쁘고.
윤서도 엄마 해봐. 아, 뭐야. <laughs> 엄마가 해봐.
엄마가 이뻐.
윤서. 어. <laughs> 아, 엄마 무거워. 아. 윤서야, 화장실 바닥 지지야. 빨리 이거 엄마 계단 하나 더 사올게. 오늘만 엄마랑 안고 하고 계단 내일 사올게, 엄마가.
아니야.
아, 정말 누가 화장실에 이렇게 누워, 바닥에. 뭐야, 어. 아, 지지다. 진짜. 어우, 화장실 바닥에 누워서. 어우, 지지.
떼고 끼어지요. 꿀떼고 뚜뚜기야. 어디 어디 여기 여기 이거 잡아보고
삼성증권 협찬 우리말 나들이.
안 보여줘. 아 기다 안 보여기에요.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이지입니다. 갑절과 곡절 비슷한 듯 다른데요.
안 보기.
먼저 갑절은
노력해야 합니다.
분홍 샴푸.
꼼꼼해야 합니다. 더 새로워야 합니다.
세면대.
케이삼육에 따른 고객의 내일에
분홍 비누.
그래서 케이삼육 고객의 내일에
분홍 분홍 접시.
내일을 새롭게.
고마워요.
소파 브랜드 인지도 조사 기간 한정. 우리는 케이씨지아이 자산운용. 발음대로 읽으면
뭐야, 그게. <laughs> 아, 뭐야. 찍어봐. 세이펜.
이 아이스크림도 드셔보세요, 공주.
분홍 할 거야.
케이씨지아이
이 아이, 이 아이스크림도 드셔보세요, 공주.
규약을 위반하시고 바랍니다.
분홍 식탁.
오직 십일월
분홍 식탁.
들으시는 윤동희님과 오늘의 이곳에서
둘째 언니 공주가 머리에 흰 꽃관을. 나는 흰 꽃 화관이 더 좋아.
이 채널에서 일 점 오 킬로미터 스무 명곡 그리고 뮤지션에 관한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이고요.
흰 꽃관.
오늘은 루민과 정희아 씨가 함께
분홍 왕관.
아니야, 아니야, 언니. 분홍 꽃이면 더 예쁠. 아니야, 언니. 분홍 꽃이면 더 예쁠 거야.
코 그린 거야? 눈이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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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눈 그렸어? 머리도 예쁘게 그리고.
윤수발.
어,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윤수발. <laughs> 윤수발.
아니, 이, 이,
<laughs>
우와 우와.
누구야도,
응?
머리 그린 거야?
야 누구야?
윤서야?
티라노 옷 그렸잖아.
<laughs> 눈도 그리고 코도 그리고.
아니에요, 이거지.
어디 봐봐 어디 봐봐.
이거 누구야?
어?
거기다 티라노 또
어디 봐봐.
응?
그려?
응?
응?
엄마한테 그리라 그래.
응?
할머니는 못 그리겠다.
입도 그렸어? 입?
응.
입? 입?
응.
어머니, 엄마, 엄마, 엄마.
어. 누구 그린 거예요?
아니, 이거 아니고.
윤수, 윤수, 윤서 그린 거예요?
미미래 미미.
미미?
지금은 머리카락 그리는 거야.
이야. 음.
이거도 이거.
머리카락이야?
근육도.
울지 말고 예쁘게 말해봐, 윤수야.
엄마, 근육 대줘요.
<laughs>
엄마, 그래줘요.
어, 어, 알았어요.
와, 예쁘다.
알아요?
네. 무슨 공룡 그려줄까요?
이건 짜노양 이거요.
어, 머리카락이야.
티라노랑 기린 공룡 그려요?
어, 눈도 그려봐, 눈.
응.
응.
응, 응, 눈.
네.
네. 응.
어디 갈까요?
깜깜해져.
깜깜해서 안 돼, 거기. 그지?
깜깜해요.
깜깜해서.
뭐가 무서워?
여기 깜깜한데 오자마자.
깜깜해서 무서웠어.
그랬어? 여기서 놀아.
여기 노랑
그래.
어.
정어.
상어.
우리도 여기서 놀자.
뭐야?
파랑 상어야?
저기 깜깜해서 무서워, 안 돼.
이거는 그 전전지야.
이거 뭐야?
어?
정, 그, 응.
검정.
찍 하고 나오는 거야?
방금 전동이야.
범고래 검정이야?
응,
엄마가?
하나 더 있잖아, 색깔. 하양
고장났나 봐.
아야, 아야.
있잖아. 하양.
그지?
여기 아야.
어, 흰색도 있지?
고장났나 봐.
빵거야.
어.
이거는 도용, 도용개.
이렇게 예쁜
어.
여기.
핀이 있어?
어.
우리가 꼽아보자.
가운데 이렇게, 이렇게.
우리가 꼽아보자.
가오리.
우와, 예쁜 핀 꼽아보자.
이게 봐.
토끼핀이네.
구비걸, 구비걸.
이야, 우와, 멋있다.
아주 구비걸.
거울 보고 올까?
구비, 구비걸.
응.
<laughs> 가오리,
거울 보러 갔다 와.
우와.
가오리 어디 있나?
나, 오기.
<laughs> 가오리. 윤수, 윤수 어디 있나?
아, 저, 알아요. 알죠.
없어?
응.
윤수 여기 있는데?
아니,
윤수 가지마. 윤수 가지마. 아이, 가지마. 가지마, 김윤수. 이리 와. 귤 잘 까네. 나무쟁이 같이 잘 까는군요. 우리 윤수는. 윤수는.
쿵쿵쿵.
쿵쿵쿵 까고 있어, 귤을?
응.
<laughs> 윤서는 어떻게 까고 있어?
응.
사부작 사부작 까고 있어?
아니야.
그러면 쿵쿵쿵 까고 있어, 윤서도?
아니야.
그러면
엔진은 쿵쿵쿵이다.
윤수는 쿵쿵쿵 까고 윤서는 윤수 열심히 까네.
응.
표정까지 그렇게 해야 되고? 응. <laughs> 심각해 막 어, 귤 까는 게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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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각해. 응.
달려줘.
우와, 다시 보여줘. 하나 둘. 엄마 보여줘. 사진 찍게. 아이. 윤수가 만든 동물원이야?
응.
진짜 멋지다.
아, 마마, 마, 우리, 우리 찢어져 있어.
응. 기타도 있고. 우와. 동물원 진짜 잘 만들었네.
쿠키랑 키니야.
최고네. 그랬어?
엄마와, 엄마와, 엄마와.
윤서는 뭐 만들었어? 윤서는? 윤서는 아, 어, 조심해. 음, 손 아파. <laughs> 그러니까 조심해. 살살 천천히. 윤서는 뭐야? 기차? 아, 토끼랑 원숭이가 타고 있는 기차군요. 잘하네. 음.
응.
응.
이거요.
응. 우와. 네, 윤수야?
응.
티라노?
응. 이거는
티라노.
이거는 여기.
빙공용을 거기 안 해?
응.
어? <laughs>
둘, 분노대, 분노대.
분홍색? 분홍색 모종.
분홍, 아이고, 땡. 분홍색 꽃? 어, 여기 있다. 이거? 아니야?
이거다.
응.
이거 아니다. 이거다.
거기 공용 안에 있어? 윤수야, 이렇게 하니까 뿌듯해? 공용까지 넣으니까? 아. 멋지다. 뿌이 같이 해봐, 뿌이.
어디?
뿌이 이렇게도 해야지. 한쪽 손. 옳지. 예쁘다. 잘했니? <laughs> 엄마 응가 누는데 왜 따라와?
여기 여기 앉아있어.
왜 그러는 거야? 엄마 응가 너무 부담스러워서 응가를 못 누겠어. 나가서 기다리면 안 돼?
응.
짜장해주는 거야?
따따.
다 잤대?
응. 이제 벗겨줘도.
어?
여기 벗겨줘.
거기, 거기가 왜?
벗겨줘도.
아파?
벗겨줘도.
벗겨졌어?
벗겨줘도.
봐봐. 엄마가 뜯지 말랬지? 봐봐. 왜? 뜯지 마, 윤수야. 왜 자꾸 그거 상처 뜯어? 뜯지 마. 이거 하고 놀아. 어잉? 원숭이 어디 갔어? 응, 또 좋네.
응.
나무늘보 어디 갔어, 나무늘보.
안 돼, 안 돼.
동치미 good! 좋아?
이거 봐.
<laughs> 매워?
미야.
뭐가 매워?
이거 먹어.
뱉어. 매운 거 뱉어. 매운 거 안 넣는데? 밥을 먹어, 밥. 매운 거 없어, 동치미에. 응. 좋아? 동치미야, 이건 동치미. 아우, 잘 먹네요.
이것도 먹어봐요.
응, 밥 다 먹고.
먹어봐. 이것도 먹어봐요.
응. 어, 기다려.
더 줘야 돼. 아이고, 뛰어줘. 뛰어줘, 뛰어.
<laughs> 기다려, 루피야. 이랬어?
이거.
응. 아유, 이불 피는 게 힘드네.
응? <laughs> 같이 누울 거야? 응. 아우, 힘드네. <laughs> 같이 누웠어? 아, 예쁘네. 사이가 좋네, 루피랑 윤서랑. <laughs> 안녕. 그렇게 누울 거야?
야, 이따.
잘 잤다. 일어나, 이제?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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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요, 미안, 미안, 고야도, 고야도. 자,
루피한테 책 읽어주는 거야? 루피가 좋아하는 책 맞아, 윤서야? 너가 좋아하는 책인 것 같은데? 어?
루피가, 루피가 좋아해.
루피가 좋아하는 거야?
응, 잠깐 좀.
응.
네?
똑똑한 윤수. 윤수 의사 선생님이야?
응,
의사 선생님, 의사 선생님. 윤서가 어 아파, 윤서? 안 아파?
응, 안 아파?
어, 윤서 안 아파. 엄마 아파요, 엄마. 엄마 치료해주세요. 윤수야. <laughs> 윤수 의사 선생님, 그게 뭐예요? 오잉, 오잉. 그런 건 어디서 배웠대? 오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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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응, 응,
<laughs> 엄마가 해줘? 그 던지면 어떡해. 던지지 말라고 했잖아. 저 인생 첫 햄버거. 암, 꼭꼭 씹어 먹어. 고기가 큰 게 들어간 것 같은데? 그지? 인생 첫 햄버거야? 꼭꼭 씹어 먹어라, 윤서.
비비비비비비야야.
고기. 응. 오래오래 꼭꼭 씹어 먹어. 그냥 꿀꺽 하면 안 돼.
까까까까까까까까. 까까까까. 이게 뭐야? 이게 뭐야?
그거?
응.
불가사리.
뭐야?
불가사리. 바닷가에 사는 거야.
뭐야? 뭐야?
그만 먹어, 윤서.
뭐야?
아니야?
뭐야?
뭐야. 윤수 뭐야. <laughs> 윤수, 이제 머리 안 아파?
반대. 뭐야?
뭐야. 이제 안 아파?
아, 응.
어, 다행이야.
예뻐, 윤서야. 언니처럼 춤출 수 있어? 춰봐, 춤춰봐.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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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춤춰봐. 언니처럼.
바짝바짝해.
<laughs> 그게 춤추는 거야. 아, 잘한다. 언니도. 팔 휘적 휘적 해야지. 팔 휘적 휘적. 손으로 이렇게 반짝반짝도 하고. 언니야가 너무 예쁘다. 그치?
맞아.
우와, 예쁘다.
꺼내자. 꺼내자.
신났어. 아이고, 아이고, 신나.
아빠.
<laughs> 또 발라줘봐.
아,
음. <laughs>
우리나도.
엄마도 발라줘, 윤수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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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응? 응? <laughs> 응, 응, 또?
이조조. 쭈.
응, 또?
이거 있어, 있어.
엄마 입술 터서 그래. 입술 터서 그래.
이도 다져.
어.
이도 다져. 아, 이거 봐.
뭐야?
어쩌죠?
아, 묻었어? 음, 눈두덩이에 발라야지, 이렇게. 섀도우. 옳지.
이거 이거
어, 섀도우 발랐어?
이거 꺼내줘.
무슨 색으로 발랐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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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응, 응. 아, 그게 없어졌어?
응.
헐. 어, 찾으면 나올 거야. 응.
고기야, 고기야.
길이야. 야, 아, 해봐.
공공공공, 공공공공.
아, 해봐. 엄마 보고 아, 해봐.
안 돼.
아니.
하지마, 하지마. 끊어. 안 돼. 안 돼. 과저만 뭐해. 안 거야.
응.
우와. 뭐야, 나도.
그랬어. 윤서도 좋아?
뭐했어?
윤서도 좋아?
예.
아, 귀여워.
찢어도, 찢어도.
아빠가 뜯어줄 거야.
아빠가 찢어줄 거야?
응.
빨강, 빨강.
윤수 다, 우와, 우와. 윤수가 지금 브라키오 걸어가게 하고 있어? 우와. 어.
찢어, 찢어.
쭈, 쭈,
무슨 동물 제일 좋아?
아보바,
어부바 있어? 어디?
고기,
<laughs> 사마귀가 어부바 있어? 윤수야, 무슨 동물 제일 좋아해, 윤수는?
고기랑 꼬바죠.
코끼리랑 코뿔소? 해봐. 아, 크게 해봐.
아자, 응, 던져요.
없어? 아이. 이제 입 안 아파? 어? 응, 다행이다. 윤서는? 윤서는 더벅머리. 더벅머리. 미래소년 코난이요? 어? <laughs> 귀여워.
고기 좀 해야죠.
<laughs> 여기 숨어 있었어?
안나.
책 보고 있었어? 공룡책?
이거도 있죠.
음.
이거도 있죠. 이거도 있죠.
그랬어?
엄마, 아기 따따따따따요. 따따따요. 따요. 아, 따따따따요. 따따따요. 아, 따따따따.
아이고, 잘하네.
따따따.
<laughs> 아이, 왜? 윤서 하고 있는데. 아이고, 윤수윤서 연주단이에요. 윤수윤서 연주단. 아이, 잘하네. 꿍딸. 어? 끝났어? 어휴. <laughs> 왜 이렇게 빨리 끝나, 연주가? 아이, 잘하네. 아이, 잘하네. <laughs> 꿍딸. 아이고, 잘해. 아기 상어 뚜루루 뚜루. 이상어 뚜루루. 어허, 어허, 어, 잘하네.
아하.
어디 가노? 연주 끝났어요? 어.
끝내줘요.
네. <laughs> 딸이 꿍꿍꿍꿍꿍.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어휴, 리듬 타. 리듬 타. 리듬 타. 아기 노래도 해야지. 아기 상어 뚜루루 뚜루.
요요요요요.
<laughs>
네, 저요, 그, 또, 또, 저요, 아기 장어, 아빠 장어, 저저저요, 네, 아니, 저저저요, 아저저, 저저요, 저 아빠 장어, 어머니 장어, 저저저요, 이언니 저저저요, 저저, 또, 저저요, 아기 장어, 아, 어머니 장어, 할아버지 장어 뚜뚜뚜요. 아야, 이, 깨마요.
오, 탬버린 알아? 윤수?